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체리나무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나무가 체리나무인데요. 이 년 전에 손가락 굵기 정도, 그 정도 나무를 사다가 이렇게 심었는데요. 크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이렇게 보시면 십 년 정도 된 그런 나무처럼 보이죠. 이제 심은 지가 이 년 됐어요. 이 삼 년부터 체리가 달린다고 그랬는데요. 올해 체리가 달렸습니다. 이 주변에는 체리나무가 없는데요. 자가수정이 된다고 그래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체리가 달렸죠. 빨갛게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면 달렸는데요. 아주 탐스럽게 보기 좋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제가 아까워서 따먹지도 못하고요. 그냥 이렇게 관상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올해 딸랑 세 개만 이렇게 달린 것 같아요. 다른 데도 이렇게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 잎 때문에 이렇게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나무가 너무 크는 속도가 빨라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랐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 잡아보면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이렇게 성장 속도가 빠른 거예요. 크게 비료를 주거나 이런 거는 없었고요. 이 재거름을 좀 많이 주었습니다. 재거름. 시골에 이렇게 마당에서 불 떼고 나면 재가 나오지 않습니까? 재만 이렇게 주고요. 퇴비하고 그렇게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풀을 베, 베지 않습니까? 풀을 베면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 주었고요. 아, 여기에 보니까 체리가 하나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아직 저는 맛은 못 봤습니다. 맛은 못 봤는데 내년에는 아마 체리가 풍성하게 달 것 같아요. 이제는 자가수정이 된다는 걸 이제는 알았고요. 요렇게 탐스러운 모습을 보니까 반갑기도 하고 참 그렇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 정도 자랐습니다. 이 정도. 누가 보면 한 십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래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제 이 손가락, 이, 이 손가락 있지 않습니까? 요 정도 굵기를 사다가 심었는데 이렇게 폭풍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폭풍성장.
아마 여기 토질이 이 체리나무하고 잘 맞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요. 우리 막내 동생은 저하고 이렇게 심었는데 아직도 뭐 그렇게 크게 변한 거는 없고요. 조금 자란 거는 사실인데 이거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어린 녀석이에요. 처음에 요 정도 굵기를 사다가 심었거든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 정도가, 요 정도가 지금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변했어요. 이렇게 밑에 보면 하단부에 얼마나 굵어졌는지 알 수 있겠죠. 내년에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체리 모습을 보니까요, 뭔가 뿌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내년을 기약하면서 또 하, 또 잘 키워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